야, 서희수!
정시호.
태워도 보고 찢어도 봤대. 근데
말도 안 돼. 그래서 세진이는 어떤데? 세진이 괜찮은 거 맞아? 정시호.
너한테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. 어쩌려고?
이 노트 다 쓰면 저주도 끝나지 않겠어?
야, 그건 절대 안 돼, 내놔.
생각해봐. 결국 마지막 장까지 다 쓰면 끝나는 거잖아. 그럼 세진이도 괜찮아질 거야, 안 그래?
내가 다른 방법 찾아볼게. 어?
다 해봤다며.
몰라. 근데 있을 거야. 아예 없진 않을 거라고.
시호야, 방법은 하나뿐이야. 너도 알잖아. 내 말 들어.
그럼 넌
내가 책임질 거야. 어떤 결과가 나오든 내가 벌인 일이잖아. 나 때문에 세진이 다치는 건 죽어도 못 봐. 시호야, 세진이한테 좀 가줘. 가서 좀 보살펴줘. 난 괜찮으니까. 알았지?
누굴 쓸 건데?
정시호, 나 너 덕분에 고등학교 졸업했잖아. 지나고 보니 잘한 것 같아. 자퇴했으면 후회했을걸?
그래서 누굴 쓸 거냐고.
나 요즘 작곡도 다시 배워. 완전 멋지지 않냐? 포기도 안 하고. 걱정하지 말라고. 다 괜찮을 거야. 정말로.
얼어붙은 마음에 누가 입 맞춰.